자, 오늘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직업적 성공의 의미 이 부분부터 좀 복습을 하기로 했었죠. 그래서 이 직업적 성공은 어, 스스로 어, 설정한 뜻을 이루거나 그 다음 많은 사람들이 열망하는 목표를 이룬 상태를 사전적으로 얘기하겠죠. 이게 사전적 의미예요. 그래서 각 사람마다 추구하는 것이 다르죠. 그래서 밑에 보시면 경제적 부와 명예, 지위, 권력 등에 대해서 어, 그런 것을 좀 얻었을 때, 외적인 것들을 얻었을 때 직업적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어, 자신과 적성에 맞는, 그리고 일을 했을 때, 업무를 했을 때 조금 더 자신을 개발할 수 있고 행복감을 느끼는 그러한 내부적인 만족감을 얻었을 때 직업적 성공을 얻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어, 이 과목 성공적인 직업생활에서 말하는 이 직업적 성공의 의미는, 자, 앞서 말한 경제적 부와 명예, 지위나 권력 등을 어, 무시할 수는 없지만 이것만으로도 직업적 성공이라 말하기에는 좀 아무래도 한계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 삶에서 직업이 갖는 의미에는 자, 자아 실현, 그러니까 이 자아 실현은 잠재적인 능력이나 가능성을 실현하는 것으로 개인의 본질이나 가지고 있는 가능성을 완전히 발휘하는 것을 자아실현이라고 하는데, 자, 이 자아실현이나 심리적 만족감을 추구한다는 측면과 그 다음 국가 및 사회에 기여한다는 측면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이 알고 있는 사전에서 설명하고 있는 경제적인 부와 명예, 지위, 권력 등으로만 판단하는 것도 직업적 성공이 맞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목적에는 우리가 궁극적으로 이루고자 하는 직업적 성공에는 이 외부적인, 그러니까 외적 조건을 포함한 자아실현, 그리고 내적 조건을 모두 포함한, 모두 만족한 어, 그러한 현상이 직업적 성공에 조금 더 가깝다고 어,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직업적 성공은 개인이 일의 가치 실현을 기반으로 이제 뭐 다른 사람을 향한 배려, 그 다음에 기부나 배려나 기부 나눔, 그 다음에 베품을 실천함으로써 사회적 가치 실현도 함께 달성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사회적 가치가 이제 내적 그리고 외적을 전부 다 충족하는 그러한 가치를 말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 직업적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필요 요소가 있겠죠. 그 다음 그 필요 요소와 내가 준비해야 되는 것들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업적 성공을 위한 어, 필수 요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직업적 영어, 직업적 성공을 위한 필수 요소는 첫 번째로 개인적 측면, 그리고 두 번째로 사회적 측면이 있죠. 그래서 이 개인적 측면과 사회적 측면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간단한 의미에 대해서 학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다양한 분야에서 직업적으로 성공한 사람을 주위에서 많이 볼 수 있죠. 그래서 직업적으로 성공한 사람 기준이 사람마다 다를 수 있, 있다고 하는데, 여기서 이 사람마다 다른 기준은 자, 이 외적인 부분을 추구하는지, 그 다음 이 내적인 부분을 추구하는지가 있겠죠. 그래서 어, 이 외적이나 내적 둘 다 있지만 아무래도 대체로 자기 분야에서 전문가로 인정받는 사람들로 자기 일에 만족하고, 그다음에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그다음에 직업적으로 상당한 열정과 성취감을 느끼고 있는 사람들을 직업적인 성공에 조금 더 궁극적인 목적에 가까운 사람들로 판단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개인적 측면에는 어, 성공한 사람들은 자질과 태도에 공통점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대부분 자신의 장단점을 명확히 알고, 그러니까 자신의 장단점, 그러니까 스스로 어, 어떤 게 강점이 있는지, 그 다음 어떤 게 부족한지 잘 알고, 그 다음 어, 장점을 극대화하고 단점을 극복, 극복하기 위해서 성실한 태도로 시간 관리를 철저하게 하고, 그 다음 전문성 유지, 자기 개발이죠. 그래서 전문성 유지와 창의적 발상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개인적 측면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어, 자신의 장단점, 그리고 자신의 장단점을 파악을 하고 자신의 적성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겠죠. 그 다음, 자, 조직과 사회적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 그러니까 개인적 측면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자신과 함께 업무를 하고 있는 어, 주변 사람들과 소통에 능숙하고 친밀감 있게 협력하며 타인을 배려하고 나눔을 실천하는 데 익숙하기 때문에 직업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하네요. 그래서 사회적 측면은 어, 조직의 이익을 위해, 그 다음에 조직이 얼마나 어, 녹아드는지, 그리고 조직에 얼마, 조직에 대해서 얼마나 이해를 빨리 하고, 그 다음에 얼마나 적응을 빨리 하는지가 사회적 측면에 포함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개인적 측면에는 무엇이 있는지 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개인적 측면에는 자, 자기 극복이 있죠. 자, 그래서 자신의 장단점을 알고 그다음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겠죠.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자, 그 다음 전문성 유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문성 유지는 아무래도 자기 개발이겠죠. 그래서 자신이 하고 있는 업무에 대해서 어, 전문 지식을 함양을 하고 그 다음에 업무 처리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전문성 유지를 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시간 관리. 자, 이것도 자기 개발의 일종이죠. 그래서 이 개인적 측면에는 대부분이 자기 개발에 관련돼 있는 어, 그러한 측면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관리는 자기가 얼마나 업무 처리를 효율적으로 진행을 하고 그 다음 부족한 부분을 파악하고 그 다음 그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시간과 계획에 맞게 잘 해결하기 위해서 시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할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창의적 발상 그리고 열정, 자, 같은 내용의 이야기들이죠. 긍정적인 사고, 도전 정신까지. 그 다음 사회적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회적 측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개인적 측면과는 다른 반대되는 의미로 이제 조직에 조직에 융화되기 위한 어, 그러한 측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능숙한 소통, 아무래도 같은 업무를 하고 있는 사람들과 소통이 능숙해야 아무래도 업무 처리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배려와 나눔. 그래서 어, 자신보다 아랫사람에게는 배려를 하고, 그 다음 자신과 자신보다 높은 사람한테는 어, 높은 사람에게도 예의를 지키고 배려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 친밀한 협력. 어, 같은 업무를 하는데 아무래도 그 사람들과의 관계가 껄끄러우면 안 되겠죠. 그래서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야 업무 처리에 조금 더 효율성이 높기 때문에 어, 친밀한 협력도 사회적 측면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직업적 성공의 필요 요소는 어느 한, 하나만 충족된다고 해서 직업적 성공이 되는 게 아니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 개인적 측면과 이 사회적 측면, 이 같은 수준으로 동시에 충족이 돼야지 직업적 성공을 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생애 발달 단계별 직업적 성공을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지 발달 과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생애 발달 단계별 직업적 성공을 위해서는 자, 진로 및 경력 개발이 개발에 대한 노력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 진로는 자, 한 개인의 과정으로 개인이 그 과정에서 자신이 되고자 하는 모습으로 발달 과업을 수행하는 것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각 생활 생애 발달 단계별로 자, 어떠한 것들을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성장기, 이 성장기 때는 자, 자아 개념과 관련된 능력이나 태도, 그리고 흥미, 그리고 욕구를 개발하는데 어, 시간을 좀 할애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아 이미지를 발달시켜야 되고 직업기초교육을 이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직업기초교육은 아무래도 직업기초능력에 대한 교육일 텐데, 자, 이 직업기초능력은 삼 단원에서 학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탐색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생활, 여가활동, 시간제 일이나 어, 같은 활동을 통해서 자, 자신의 자아를 검증하고 자신이 어떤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지 확인을 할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현재 학교를 다니면서 하는 아르바이트도 여기에 포함이 되고요. 그 다음에 학교 활동, 창의적 체험 활동 및 동아리 활동에서도 이 활동들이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직업에, 직, 자신이 관심 있는 직업에 대한 탐색도 시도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원하는 직장 입사 및 적절한 직무를 선정해야 아무래도 자신이 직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 좀 헤매는, 방황하는 기간이 줄어들겠죠. 자, 그 다음에 확립기가 있습니다. 자신에게 적합한 분야를 발견하고 그 다음에 생활의 터전을 닦는 노력, 노력이라고 해서 아무래도 좀 자신의 적성에 관련된 일을 해야 그 일에 대해 자부심도 생기고 그 다음에 성실히 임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신의 자아에 맞는, 적성에 맞는 분야의 직업을 가져야겠죠. 그 다음에 적합한 일, 그런 적합한 일을 발견, 발견하려는 변화를 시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신이 무조건 처음으로 선택한 직장이 평생 직장이 될 수는, 무조건 평생 직장이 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 학창 시절에 내가 이 적성에 맞아, 적성에 맞아서 이러한 일을 선택해서 이러한 직업을 가졌는데 그 직업이 자신의 생각과 무조건 맞는다는 보장은 없기 때문에 자신에게 적합한 일을 꾸준히 찾으려는 노력이 필요하겠죠. 그 다음 조직의 규칙과 자, 규범을 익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선택한 직업과 조직에 적응을 해야 하는 시기가 확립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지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지기의 핵심은 자기관리라고 했었죠. 그래서 지위와 상황 향상을 위한 지속적인 적응 과정과 노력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자신의 강점을 살리고 그 다음에 생산성을 유지하는 그러한 단계가 유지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쇠퇴기, 아무래도 은퇴를 준비해야 되는 시기겠죠. 그래서 효과적인 은퇴를 준비하고요. 그 다음에 자아존중감, 은퇴 후에 어떠한 인생을 살지 어, 설정하는, 선택하는 과정에서 어, 직업이 끝난다고 일생이 끝난 게 아닌데 아무래도 좀 자신의 부- 자신에 대해서 가장 큰 부분이 도려나 어, 나가지는 거니까 아무래도 그거에 대해서 상실감을 느끼시는 사람들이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그러지 않기 위해 자아 존중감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청소년기에 직업적 성공을 위한 준비를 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 텐데요. 이 청소년기의 핵심 키워드는 진로 탐색기죠. 그래서 여러분이 어떠한 직업을 가져야 되는지, 그리고 자신의 장점은 뭐고 단점은 뭐고, 그 장점과 단점을 모두 보완할 수 있고 확대할 수 있는 직업들은 어떤 게 있고, 그 직업에 대한 정보를 습득하는 기간이 청소년기인 여러분이 어, 해야 될 일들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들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던져야 되는데, 자, 이 질문을 던지는 이유는 단 하나죠. 자, 자신이 어떠한 자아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적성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파악을 하기 위해서 이러한 질문을 던지는 것이죠. 그래서 자아정체감의 형성기라고 하고, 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묻고 또 고민하면서 이 가치관이 명료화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 가치관, 자신이 추구할 수 있는 이 가치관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가치관이 명료화되는 시기고, 진로에 관해 의사결정을 내리는 진로 탐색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청소년기 직업적 성공을 위해서 수행하는 발달 과업으로는 첫 번째로 진로 정보를 효과적으로 탐색하고 해석하고 평가하고 그 다음에 활용하는 그러한 활동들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평생학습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참여하기가 있는데, 자, 학교 공부가 굉장히 좀 적성에 맞지 않는 학생들이 있어요. 과목에 대한 학습이. 자, 근데 이 고등학교 여러분이 시, 어, 적성에 맞지 않는 이 고등학교를 나가서도 계속 학습을 해야 되고 계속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알고 어떠한 공부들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이 잘 알아야겠죠. 자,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과 긍정적으로 상호작용하기. 자, 이거 전부 직업기초 능력과 관련된 이야기들이에요. 자, 그 다음 일과 사회, 경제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사회의 전반적인 시스템을 이해할 수 있어야겠죠. 자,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을 잘 이해하고 자기를 긍정적으로 바라보기. 그래서 여러분한 제가 겪은 여러분들이 가장 필요한 능력 과업이겠죠. 그래서 어, 자신의 단점을 이해하고 인정하고 그 다음 보완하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보통 아, 이래서 안 될 거야, 여기 와서 안 될 거야, 이런 일이 이러한 말들을 되게 밥 먹듯이 하고 있는데, 자, 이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 관, 어, 좀 엄격하게 자기 관리를 시행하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을 잘 이해해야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효과적인 구직, 그 다음에 직업 유지, 전환에는 어떠한 전환에는 어떤 어떤 능력들이 필요로 한지 잘 알고 그 능력들을 미리 기르는 활동들을 해야겠죠. 그 다음 설정한 진로 계획을 실천하기 위해서 노력하기. 자, 자신이 이러한 진로 계획을 세웠으면, 어떠한 진로 계획을 세웠으면, 자, 이러한 진로 계획을 계획으로만 끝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실천을 해서 이뤄내야죠. 그래서 이러한 진로 계획을 체계적으로 어떻게 단계별로 설정을, 설정을 하고 실천을 해야 될지 어, 계획을 잘 세워야겠죠. 그 다음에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태도와 습관 가지기는 어, 필수죠, 필수. 그 다음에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발- 방법을 알고 진로계획 수립하기. 자, 이거는 진로계획 수립을 위해서도기도 하지만 기초, 직업 기초 능력과 관련된 어, 능력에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이 뒤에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 단원 복습을 마쳤고요. 여기 이, 아, 일 단원 복습을 마쳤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이 단원 복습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